건강한 삶을 위하여. 사람은 병 때문이 아니고 치료 때문에 죽는다. 음식을 충분히 소화해내는 사람에겐 불치병이 없다. 건강과 다식은 동행하지 않는다. 건강과 젊음은 잃고 난 뒤에야 그 고마움을 안다. 건강을 이기는 장사는 없다. 건강한 자는 모든 희망을 안고 희망을 품은 자는 모든 꿈을 이룬다. 건강할 때는 병들었을 때를, 조용한 날에는 폭풍의 날을 잊어서는 안 된다. 건강에 대한 지나친 걱정만큼 건강에 치명적인 것은 없다. 병을 숨기는 자에게는 약이 없다. 병을 알면 거의 다 나은 것이다. 병은 말을 타고 들어와서 거북이를 타고 나간다. 하루에 사과 한 개씩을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다. 우유를 마시는 사람보다 우유를 배달하는 사람이 더 건강하다. 좋은 아내와 건강은 최고의 자산이다. 걸으면 병이 낫는다. 의사가 병을 고치면 해가 보고 의사가 환자를 죽이면 땅이 숨긴다. 공짜로 봐주는 의사의 충고는 듣지 마라. 매일 만보를 걸으면 만병이 낫는다.